밀리의서재가 상장을 철회하기로 하면서 모회사인 지니뮤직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상장이 무산돼 신사업에 투입하려고 했던 자금 조달에 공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밀리의서재의 경우 보유, 현금 및 재무건전성 개선 시점이 더뎌 자금 조달이 쉽지 않고 지니뮤직의 지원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밀리의서재가 아이피오를 재추진하기 위해선 재무건전성 개선도 뒷받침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올해 상반기 밀리의서재는 전환 상환우선주를 전액 보통주로 전환하면서 차입금 의존도를 낮췄지만 임시 방편일 뿐이란 분석입니다. 특히 영업이익 규모에 비해 매년 발생하는 콘텐츠 투자 및 마케팅 비용 규모가 방대해 추가적인 자금 조달 필요성도 대두됩니다. 실제 밀리의서재는 지난해 티비 광고 등 판관비로만 한 해 매출 규모가 넘는 삼백팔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밀리의서재 관계자는 아이비토마토에 아직 상장 철회를 결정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니뮤직 지원 여부를 포함한 구체적인 자금 조달 계획에 관해선 지속적으로 논의 중이라며 신작 출시 등에 대해선 최대한 차질 없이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